할렐루야, 은혜성산교회 김한기 목사입니다. 분노는 근원적으로 억압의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모든 생명체는 외부로부터 어떤 것은 받아들이지만 어떤 것은 거부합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자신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사랑이란 것은 받아들이는 것이며 흡수력에 속합니다. 분노라는 것은 거부하는 것이며 자신을 방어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분노는 자신에 대한 부당한 공격을 방어하는 과정에서 생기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부당한 억압이나 공격을 많이 받았던 사람들은 근원적으로 그의 안에 분노가 내면으로 축적되어 있는 것입니다. 감정이 섞인 꾸중이나 비난은 사람의 영혼을 죽이는 파괴의 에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러한 공격을 많이 받은 사람들은 분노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그들이 그렇게 분노를 통해서 자신을 지키지 않게 되면 불안과 우울증과 낙심과 무기력함으로 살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외부에서 공격을 받을 때 사람이 반응하는 방식을 간단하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심령이 약한 사람들은 상대방에게 감히 대응하지 못하고 그저 두려워하고 불안해하는 방식으로 반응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둡고 소극적인 사람이 되는 것이지요. 따라서 이런 사람들은 내면의 분노로 가득 차 있게 됩니다. 그러나 심령이 강한 사람은 반항적이고 공격적인 사람이 됩니다. 이 과정에서 분노와 혈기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얼마 전 어떤 여집사님이 이십 대 초반의 아들을 데리고 와서 저에게 돌보아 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집사님의 아들은 정신병을 앓고 있어 병원에 입원해 있다가 퇴원하여 저희 교회 수양관에 오게 된 것입니다. 이 청년은 강박증세로 자살을 기도한 적도 있었고 폭력을 휘두르고 물건을 때려 부수는 거친 행동으로 정신병원에 여러 번 입원한 적이 있는 청년이었습니다. 저는 평소 이 청년의 어머니 되는 집사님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래전 그 아들에 대한 상담을 받고 나서 아들에게 문제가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여러 번 그녀에게 경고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아들의 병이 너무 깊은 상태인 지금에 와서 아들을 데리고 온 것입니다. 제가 알기로는 이 청년은 정신병자가 아닙니다.
그가 탈출할 수 있는 유일한 통로는 미치는 것 뿐이었습니다. 청년의 어머니 되는 피 집사님은 몹시 지배적인 기질을 가진 분입니다. 남을 꼭 자신이 말하는 대로 움직이려고 하는 기질을 가지고 계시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가정의 모든 가족들이 피 집사님의 주관적인 입장에 따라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남편도 그녀의 말에 절대 순종해야 하고 두 자녀 역시 엄마의 주장에 한 번도 맞서지 못하고 그대로 따라야 하는 그러한 가정의 분위기였던 것입니다. 가족의 의견을 존중하기보다는 자신이 원하는 삶을 배우자나 자녀에게 끊임없이 요구하고 또 그렇게 하도록 억압을 하는 기질과 성향을 가지신 분입니다. 제게 데리고 온 이 아들은 성품이 아주 온순하고 내성적인 사람이었습니다. 이렇게 어머니가 주장이 강하고 지배적일 경우 자녀가 내성적인 성격을 소유했다면 이 자녀는 정신적으로 돌아버릴 가능성이 아주 높다는 거지요. 어머니는 자식의 삶을 지배하려 하고 자식은 살아남기 위해서 자기를 지키기 위해서 반항을 하거나 기존의 틀에서 벗어난 행동을 하게 됩니다. 다행스럽게도 그 집사님의 딸은 마음이 강인하여 어머니가 그럴 때마다 분노와 혈기를 부리기도 하고 또 엄마와 자주 싸우고 집을 뛰쳐나가더라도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 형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아들은 그렇지 못했습니다. 마음이 아주 여리고 심령이 약해서 내면의 분노를 참고 있다가 그것이 폭발하면 자해나 자살이나 정신적인 우울증으로 나타나는 또 정신병원에 입원하는 과정으로 발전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아들을 혼자 있고 싶어하고 아무와도 어울리지 못하고 폭력을 행사하기는 하지만은 분노의 대상이 어머니에게만 폭력을 휘두른 것입니다. 그는 어머니가 자기를 죽이려 하고 또 음식에 독약, 독약을 넣었다고도 하면서 폭력을 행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피 집사님은 아들과 함께 살 수 없는 지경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피 집사는 자기 아들이 어릴 때는 너무 순해서 별명은 순둥이라고 부를 정도로 말도 잘 듣고 착했는데 왜 이렇게 되었는지 그 이유를 모르겠다는 것입니다. 이 집사님은 교육열이 높아서 아들이 초등학교 다닐 때는 몇 시간씩 그녀의 앞에 앉아서 공부를 하도록 시켰다고 합니다. 만약 그가 마음이 강해서 어머니가 시킨 대로 끌려다니지 않고 자기 누나처럼 거부할 수 있는 반항심만 있었다면 아마도 정신병원에는 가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 아들은 자신의 어머니 말대로 착하고 순하고 마음이 너무 여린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안에는 내면적으로 많은 분노가 축적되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분량이 한계에 이르렀을 때 그러한 분노가 화산처럼 폭발했을 것입니다. 나는 그가 정신병, 정신병 환자라고 보지 않습니다. 그는 다만 분노의 비상구가 없어 미치고 싶었을 뿐입니다. 실제로 그런 마음에 악한 영이 침범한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나는 청년이 어머니 되는 피지사님과 대화를 나누어 보기도 하는데 정말 답답함을 많이 느낍니다. 자기 주장만 자꾸 하고 상담자의 말을 들으려고 하지 않고 자기 주관적인 입장만 억지로라도 관철시키려는 행동을 보면서 그 아들이나 식구들이 겪었던 일들이 어떤 것인지 대충 짐작할 수가 있었습니다. 정말 심각한 문제는 자기 안에 있는 지배적인 생각을 모른다는 것입니다. 어머니의 이런 말과 행동이 결국 어머니가 말할 때마다 아들을, 아들은 눌릴 수밖에 없었고 억압받을 수밖에 없는 상태였을 것입니다. 이런 일련의 일들을 보면서 저는 피집사님 본인이 먼저 자신의 문제에 대해서 깨닫고 해방되어야 아들이 회복될 수 있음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 어머니에게 이런 조언을 해 주었지만은 어머니 본인이 너무나 자기 주관적이라 오히려 사고를 치고 집안을 부수고 어머니를 폭행하는 아들이 문제의 근원이라고 하며 저의 제안을 전혀 받아들이려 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 어머니가 돌아간 뒤 그 아들과 잠시 대화를 나눴습니다. 예, 너의 어머니 정말 성격이 강하시더라. 너 그동안 참 힘들었겠다 했더니 예, 갑자기 청년의 얼굴이 환해지면서 예, 목사님은 아시네요. 아무도 모르는데 하면서 너무나 좋아했습니다. 그 청년은 저와 대화를 통해 어느 정도 소통이 되었지만은 자신의 엄마만 보면은 불같이 폭발하는 불안증 증세가 쉽게 치유되지 않아서 분노를 조절하는 약물 치료를 주기적으로 받고 있는 실정입니다. 여러분, 분노는 왜 생기는 것일까요? 그것은 억압에 대하여 자기를 지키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배적이고 권위적인 사람들은 남들을 함부로 억압하지만 그것이 심각한 후유증을 가져온다는 사실을 인식해야 합니다. 겉으로는 말 잘 듣고 순종하는 이들이 멀쩡하고 건강한 것 같지만은 그들의 속은 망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인간이란 독립적인 영혼으로서 억압은 오직 파괴를 할 뿐입니다. 자신의 감정을 억지로 억압하거나 참으라고 해서는 안 됩니다. 어느 정도 자신을 표현할 줄 아는 것이 건강한 사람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혹시 억압으로 생긴 내면의 분노가 잠재되어 있다면 좋은 방법으로 분노를 해소하시고 건강한 삶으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